자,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오늘도 반가운 소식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은요, 임영웅의 정규 앨범 이 집 I'm Hero 투의 두 번째의 뮤직비디오의 모습이에요. 얼씨구의 뮤직비디오의 모습인데 어제 티저 영상을 공개하면서 오늘 얼씨구의 뮤직비디오를 공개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전 여덟 시에 공개가 됐어요. 그런데 어, 지금 임영웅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는요, 여기 보면요, 처음에 오전 여덟 시에 유튜브 채널에서 이 확인을 해봐라 그랬는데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게 아니에요. 이거는 유튜브 채널이 아니고 네이버 티비 채널을 통해서 공개를 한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티비 네이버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유튜브에서 보니까 확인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유튜브에는 올라오지 않았어요. 그 영상이. 어, 이제 조금 있다가 올라올지는 모르는데 지금은 네이버 티비를 통해서 볼 수 있는데 요런 모습이에요. 임영웅이 홈 파티장에서 디제이로 변신하는 그런 모습이고, 이 얼씨구가 댄스곡이지 않습니까? 댄스 퍼포먼스를 공개한 거예요. 여기도 멋진 댄스가 있는데 이 임영웅의 정규 앨범 이 집의 열한 곡 중에서 댄스곡이 많지 않습니까? 그대를 위한 멜로디 같은 경우도 댄스 퍼포먼스가 있는데 여기도 얼씨구의 댄스 퍼포먼스가 있어요. 그만큼 임영웅이 이번 정규 앨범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한 거예요. 여러 이 댄스의 퍼포먼스를 준비를 했기 때문에 고생 좀 했겠다는 <laughs> 생각도 들더라고요. 여기 보면요, 임영웅이 홈파티장에서 디제이로 변신해서 엘피판을 다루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이게 지금요, 이렇게 호텔에 도착을 해서 홈파티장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있고요. 요게 이제 뮤직비디오의 전체 모습이에요. 엘피지판으로 디제이로 변신하는 모습이 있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춤을 추는 모습이 있어요. 파티장에서. 주방장에서도 춤을 추고, 임영웅이 디제이로 변신한 모습, 그리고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이렇게 만화 부분이 좀 있어요. 요런 모습도 있고, 즐겁게 홈파티장에서 춤을 추는 모습이 있고, 임영웅이 잠을 자다 깨어나서 홈, 음, 엘피지판을 들고 파티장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드디어 자, 이렇게 디제이가 노래를 틀어주고 본격적으로 댄스를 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아, 이것도 멋진 모습이에요. 디제이의 모습인데, 자, 그리고 드디어 댄스가 진행이 됩니다. 아, 이 삼 분 삼십이 초짜리인데 잠깐 볼까요?
만들자고 우리만의 얘기.
자, 이렇습니다. 이게 이 노래 얼씨구는 임영웅이 직접 작사에 참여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더 관심을 끄는 부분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댄스곡이 많아요. 그댈 위한 멜로디 같은 경우도 이미 이제 공개가 됐지만 불후의 명곡에서 어, 이 로이킴이 이 작사 작곡을 했는데 이것을 임영웅이 댄스곡으로 편곡을 해서 이제 댄스 퍼포먼스를 하지 않습니까? 얼씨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여, 이번에 정규 앨범 이 집에 댄스곡이 많은데 이 댄스곡을 준비하는 데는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노래 플러스 이렇게 댄스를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춤을 같이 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어, 이렇게 얼씨구의 뮤직비디오가 공개가 돼서 지금 팬들을 흥분시키고 있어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아, 멋집니다. 야, 지금 이제 임영웅은 댄스 가수 같아요. 몸치라는 말은 뭐 옛날 얘기고, 너무너무 이, 이 댄스 춤을 추는 그런 모습이 완전히 이제 몸에 익었어요. 야, 요런 모습이 있는데 댓글을 좀 볼까요? 여기 보면은 댓글이 어떻게 돼 있나? 아, 댓글은 이제 없고요. 어쨌든 요렇게 진행이 된 뮤직비디오를 공개를 해서 지금 화제가 되고 있어요. 요렇습니다. 요러, 여기 보면은 어, 요건 티저 영상의 모습이고요. 요게 본 모습인데 요런 모습도 있어요. 와, 요런 멋진 모습도 있고요. 여기 보면요, 홈 파티장으로 들어가는 임영웅의 모습도 있고, 얼씨구 흥이 나는 분위기를 돋보이는 것은 물론이고 디제이로 변신한 임영웅과 신나게 홈파티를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임영웅이 작사에 참여한 곡으로 듣기만 해도 이제 온몸이 들썩이는 노래인데 이렇게 춤 사이가 있어서 더 기대가 되는, 콘서트가 기대가 되는 그런 뮤직비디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뮤직비디오가 나온 거예요. 첫 번째는 순간을 영원처럼의 뮤직비디오가 나왔고, 이번에 이제 오늘 아침에 구월 십오일입니다. 월요일, 월요일 아침에. 근데 이, 이 영상이요, 유튜브에 있는 건 아니에요. 유튜브에 가면은 한번 가, 가볼까요? 없어요. 여기 보면은 홈에 들어가도, 아, 지금 올라왔네요. 아, 아까는 올라오지 않았는데 지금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네이버 티비에도 있고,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도 어, 얼씨구의 뮤직비디오가 올라왔어요.
요렇습니다. 요렇게 올라왔어요. 저스트 오전 여덟 시에 올라온 건 아닌데 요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어, 임영웅의 순간을 영원처럼의 뮤직비디오는 이 주 전에 이제 공개가 됐는데 조회수가 삼백십육만이에요. 큰 인기를 얻고 있어요. 지금 타이틀곡이지 않습니까? 순간을 영원처럼. 그리고 두 번째 뮤직비디오 얼씨구의 뮤직비디오가 공개가 됐는데 이런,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멋지게 춤을 추는 모습. 와, 이 잘 만들었어요. 동원된 인력도 엄청나고요. 그리고 외국인도 엄청나고. 그만큼 심혈을 기울어, 기울인 정규 앨범 이 집이다라고 이렇게 설명 드릴 수 있어요. 아, 멋진 모습입니다. 요런 모습이에요. 요런 모습의 뮤직비디오를 공개를 했는데 여기 보면요. 한번 볼게요. 어, 인스타그램에 들어가면은 인스타그램에 들어가면은 밤새 기다렸어요. 이렇게 어, 왜냐면 이게 어제 이게 티저 영상을 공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밤새 기다렸다. 너무 기대가 된다. 얼씨구 뮤직비디오 세련되고 트렌디하다. 임영웅의 얼씨구 비트박스 너무 신나고 늘 응원합니다. 이런 댓글을 보내고 있어요. 엄마야, 어, 울오빠 아침부터 얼굴 공격이다, 뭐 공격이다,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어느 곳에서나 반짝반짝 제일 멋지고 제일 빛이 나는 매력적인 매력천재 울 가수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얼씨구 영상 너무 기다렸네. 최고의 슈퍼스타 임영웅이 가는 길 감동과 역사입니다. 멋진 댓글이에요. 아침부터 히어로 매력에 풍덩 빠졌다. 선물이 다발로 쏟아지고 있다. 얼씨구 절씨구. 이렇게 흥이 나는 뮤직비디오가 공개가 된 거예요. 요렇게. 요런 모습의 뮤직비디오. 야, 요것도 폭발적인 어, 반응을 보일 것 같은데 대단합니다. 어쨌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임영웅이 이렇게 좀 정규앨범 이 집의 공개가 조금씩 늦어지지 않았습니까? 본인이 이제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부분도 있었고, 그 이유는 팬들과 나의 생각과 감정을 그대로 공유하기 위해서는 내가 좀 제작에 많이 참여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작사와 작곡에 많이 참여를 했고, 그리고 이렇게 댄스곡이 많지 않습니까? 댄스곡에서는 댄스를 익히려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도 멋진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과 관련해서 자, 임영웅이 이렇게 뮤직비디오, 두 번째 뮤직비디오를 공개했다는 소식이고요. 반가운 소식도 하나 있네요. 지나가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기 보면요. 임영웅이 이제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이백삼십삼 주 연속 일 위를 했다는 것은 뭐 뉴스라기보다는 당연한, <laughs> 당연한 거다. 이런, 이런 내용도 있고, 자, 이렇게 뮤직비디오를 공개를 했다는 소식, 반가운 소식, 기분 좋은 소식, 자, 이렇게 기대되는 소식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